창업하시는 분들이 이 기법을 배우시게 되면 상당히 난처한 상황에서도 상대도 이해를 시켜주고 내 속상한 마음도 어느 정도 표현해서 원망이 안 쌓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갑을 병도 아니고 정이다. <laughs> 갑을 병. 누구한테나 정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갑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네.
가족, 애들, 혹은 직원들.
아,
그러니까 그 화가 거기로 다 가는 거예요.
그렇네요.
하지 말랬잖아. 왜 그래? 내가 얼마나 비굴하게 일하는지 알아? 그러면서 자기를 정당화시키죠.
다른 의견을 제시했는데 반대한다고 생각되었는지 상대가 화를 버럭 내서 당황되었습니다. 놀라기도 했고 기분도 불쾌해졌습니다. 이 상황을 잘 수습하고 내 마음을 잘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7월 3일 날 어느 분이 쓴 감사일기인데요. 상황과 사건 보니까 사업 파트너와의 마찰로 불편한 감정이 생기는 나를 관찰함. 사업은 감정의 거품을 빼야 옳은 판단을 한다. 부정적 감정이 솟아날 때 그냥 그 자체를 바라보기만 하자. 이분은 되게 건강하게 나름대로의 이 상황을 보고 있는 분이신데요. 바로 이 감정이 생기는 상황을 우리는 어려운 대화의 상황이라고 하는데, 어려운 대화의 상황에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고요, 대표님.
네.
그러니까 뭐 사업하다 보면 사실 같이 하는 사람들이 너무 어려워서 그냥 차라리 혼자 하고 마라라고 하지만 사실 파트너는 너무나 필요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감정이 생기면 지금 여기 쓰신 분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그냥 바라보기만 하자라고 하는데 거기에 계속 생각이 나고 계속 힘 빠지고 계속 그래요.
대단하십니다. 네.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단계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상대의 마음을 공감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상대의 마음을 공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원칙입니다. 원칙. 그러니까 공감을 하지 않으면 상대가 마음의 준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해받는다라고 느껴야 대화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마음을 비난이나 비평 또는 너 전달법이 아니라 나 전달법으로 표현해야 되는데요. 이 나 전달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어가 돼서 나의 느낌과 욕구를 표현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근데 1, 2단계를 거쳤는데도 안 되면 적절하게 1, 2단계를 반복합니다. 다른 의견을 제시했는데 먼저 의견을 냈던 사람이 화를 버럭 낸다. 즉 거래처인 사람이 갑자기 내가 어떤 다른 의견을 제시했는데 화를 버럭 냈습니다. 자, 이때 어떻게 공감하면 될까요? 채팅창에다가 한번 좀 적어봐 주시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채팅창에서 좋은 의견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네. 우리 최 PD님도 한번 해보시죠.
네.
제가 다른 의견을 제시를 했는데 상대가 갑자기 버럭 화를 냈습니다.
그러면 공감하기 힘들 것 같은데.
힘들죠? 힘들죠?
네.
네. 그런데 지금서부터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저 사람이 왜 저런 이야기를 했을까라기보다 저 사람의 감정과 욕구는 무엇일까? 이 사람의 감정이 뭐죠? 지금 화를 버럭 냈으니까
안 좋다, 안 좋은 감정이겠죠?
화난 거죠.
네.
화난 거죠. 왜 화났을까요?
자기의 의견과 달라서?
그러니까 자기 의견과 다르면 화를 내지 않고 내 의견이 틀렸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겠네요. 네.
여기 보니까
네, 당신 틀렸어. 그렇겠죠.
제 의견이 마음에 안 드시나 보군요. 되게 좋습니다.
어우.
그렇죠? 불편한 것이 있으세요? 불편한 것이 있으세요? 물어보는 것보다는 상대의 감정을 읽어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 의견이 마음에 안 드시는가 보군요. 여기서 제 의견이 마음에 안 들어서 화나셨군요. 이렇게 하면은 훨씬 제 의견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화가 나셨군요. 이게 이야기하면 상대가 놀리는 것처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이거를 상황적으로 보면 화가 안 납니다. 제 의견이 마음에 들어서 화나셨군요. 또 상대를 봐가면서 미안합니다를 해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 미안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내가 잘못했는데 뭐가 미안해요? 이런 이야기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미안합니다라는 얘기는 내가 잘못해서 미안합니다라는 뜻보다는 제 의견에 화가 나셨다니까 미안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네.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이창현 가족님이 또 유명한 가족님, 김영무 가족님이 의견을 주셨는데, 제가 한번 화를 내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대표님께서 제 의견이 마음에 들지 한번 해주세요.
네.
저한테. 저는 화를 내는 사람이에요.
나 전달법까지 한 다음에 한번 저기 하시면 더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나 전달법은 이 사람이 화를 내서 저는 그 어떤 입장이 됐을까요?
네.
어떤 감정이 들까요?
화를 낸 사람이죠?
아니, 저 사람이 화를 냈잖아요.
네.
제 감정은 어때요? 우리 저기 최 PD님이 누가 최 PD님한테 화를 버럭 냈죠? 그러면 최 PD님은 어떤 느낌이 드세요?
같이 화나시.
화가, 화가 나거나 아니면 되게 뭐 수치심이 들거나 그럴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저한테 높은 사람이거나 어떻게 표현하기 어려우면.
네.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핵심인데요. 감정을 잘 고르시면 기가 막힌 상대가 기분 안 나쁘게 하면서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당황스럽습니다. 죄송. 당황스러운 것이 굉장히 적절한 겁니다.
감정을 잘 고른다라는 것이 너무나 와닿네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보세요. 화를 내시니까 당황스럽네요. 그 다음에 상대는 지금 내 의견을 갖다가 다른 의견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틀린 의견으로 받아들인 거잖아요. 아니면 자기 의견에 저항하는 걸로 지금 받아들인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른 의견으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최 PD님 한번 저랑 리허설 해볼까요? 최 PD님이 화를 한번 버럭 냈다고 하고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화부터 내볼게요, 한번.
자, 최 PD님이 우리 이번에 우리 그 산으로 가요.
화.
여름 휴가를. 그때는 제가 아, 이번에는 바다로 가면 어떻겠어요? 라고 했는데 화를 버럭 내보세요. 아,
아, 무슨 바다. 작년에도, 대표님, 바다로 갔다가 우리, 폭망했잖아요. 그 기억 안 나요? 도대체 왜 그러세요?
최 PD님, 제 의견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화나셨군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네, 갑자기 이렇게 화를 내시니까 되게 당황스럽네요. 그냥 다른 의견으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예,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어떠세요?
느낌이, 어, 제 의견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화가 나셨군요.
네.
라고 하는 걸로 상상을 해보니까 그 틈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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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최 PD님이 화낸 것이 그럴 수 있다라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아, 화가 나셨군요.
음,
그게 인정돼요. 그 다음에 내 감정도 이야기해야 내 속도 풀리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화를 내시.
네. 아, 내가 나를 위한 거군요.
아, 그렇죠.
저거는요. 공감은 상대를 위한 거고, 나 전달법은 나를 위한 거군요.
그렇죠. 예, 이게요. 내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면 내가 기분이 나빠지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최 PD님에 대해서 원망을 가지게 돼요.
음,
그러면 거래처라면 그 다음서부터 기분 나쁜 표정으로 껄끄러운 상대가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표현하고 나면 아이고 화를 내시니까 제가 당황스럽네요. 다른 의견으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우, 한마디로 복수네요. <laughs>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점잖게 상대를 내 의견을 주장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다라고 하는 게 그런 감정을 잘 골라서 상대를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화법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오히려.
네. 네, 최 PD님 바로 그겁니다. 제가 이야기하려는 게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창업하시는 분들이 이 기법을 배우시게 되면, 이게 훈련이 되면 상당히 난처한 상황에서도 상대도 이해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내 속상한 마음도 어느 정도 표현해서 원망이 안 쌓입니다.
그러니까 대표님 있잖아요.
네.
그 사업하는 사람들, 저도 이제 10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그 어떤 생각을 하냐면 사업하는 사람은 갑을 병도 아니고 정이다.
네. 네.
<laughs> 갑을 병. 누구한테나 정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갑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네.
가족, 애들, 혹은 직원들.
아,
그러니까 그 화가 거기로 다 가는 거예요.
그렇네요.
하지 말랬잖아. 왜 그래? 막 그런 식으로 그 묵었던 화가 약자한테 흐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가서는 또, 내가 얼마나 비굴하게 일하는지 알아? 그러면서 자기를 정당화시키죠.
맞아. 너무 리얼하게 <laughs> 얘기하니까
<laughs> 제가 익명 처리로 얘기했어야 됐는데, 그랬는데요?
당황스럽네요.
<laughs> 제 얘기인데. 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을 이런 식으로만 이야기하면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옆에서 듣는 사람들이 이 말하는 사람의 인격이 가늠이 돼요. 아, 저 사람 그렇습니다.
인격이네. 그러면 저 사람하고 일하고 싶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저 사람은 뭔가 다르다.
그렇죠. 네. 이 사람은 갈등 상황을 완화시켜서 갈등이 커지는 게 아니라 자꾸 줄어들게 됩니다.
근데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거에서 이 공감과 나 전달법 1, 2를 이렇게 계속 될 때까지 반복한다라고 한 것도 되게 와닿았어요.
네,
어떤 사람은 정신 못 차리고 계속 화낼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니, 그런데 뭐야? 그러면 자기가 좀 그래도 창피하니까 그걸 더 화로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화가 나셨군요. 그러면 나중에 우리 조용할 때 다시 한번 이야기하시죠. 이렇게요. 이것도 공감이거든요. 여전히 계속 화가 나.
인정해 주는 거네요.
네. 이렇게 공감하고 나 전달법을 하면 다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최 PD님이 얘기한 것처럼 또 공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또 반복을 해줘야 됩니다.
네. 여기서 아까 우리 유명화 가족님께서 이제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불편한 것이 있으세요? 라고 하면 따지는 것 같아서 막 더 화가 날 것 같아요.
네.
<laughs> 뉘앙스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를 화를 냈는데 불편한 거 있으세요?
그렇죠, 그렇죠.
딱 그러면 <laughs>
나름 정중하게 얘기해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Saku sakipika. Saku sakipika. Saku.